상처 입은 마음에는 말이 의사다. 메난드로스의 이 말은 우리 삶 속에서 말이 어떤 힘을 가지는지를 조용히 일깨워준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작은 상처 하나씩은 품고 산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가지만 말 한마디에 흔들릴 때가 있고 오래전의 기억이 문득 아프게 떠오를 때도 있다. 때로는 그 상처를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도 몰라 그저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두기도 한다. 그럴 때 우리를 살리는 것은 생각보다 거창한 것이 아니다. 그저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이 마음을 어루만져 준다. 말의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 보이지 않는 힘이 마음을 살릴 때가 있다. 힘들다는 사실을 말로 꺼내는 순간 마음속 어둠이 조금은 밝아지고 누군가의 따뜻한 대답을 듣는 순간 혼자였던 마음이 천천히 풀린다. 말은 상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더 깊어지지 않도록 곁에서 조용히 지켜주는 의사와 같다. 사람의 마음은 몰라서 아픈 것이 아니라 말할 곳이 없어서 아플 때가 많다. 말을 하지 않으면 마음속에 쌓인 감정들이 서서히 무게가 되어 자신도 모르게 지쳐간다. 그러나 그 감정을 조용히 꺼내어 놓기만 해도 그 무게는 절반으로 줄어든다. 말은 마음을 가볍게 하는 숨 같은 것이다. 누군가에게 괜찮아라는 말 한마디를 들었을 때 눈물이 나는 이유도 사실은 그 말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말이 너의 마음을 보고 있다는 조용한 인정이기 때문이다. 말은 마음을 인정해주고 그 인정이 상처를 치유하는 씨앗이 된다. 치유는 늘 거창한 행동에서 오지 않는다. 조용한 한 문장, 따뜻한 한마디, 그 아주 작은 말이 사람의 마음을 살린다. 상처를 가진 사람은 완벽한 조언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정답을 바라는 것도 아니다. 그저 너의 마음이 나에게 보인다는 그 한마디면 되는 때가 많다. 말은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할지라도 고통을 견딜 힘을 준다. 그 힘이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 말은 마음을 나누는 다리다. 누군가의 말이 다리가 되어 고립된 마음 위로 건너가 줄 때 우리는 다시 삶으로 돌아갈 용기를 얻는다. 말이 없다면 사람은 마음속에 갇힌 채 혼자 버텨야 하지만 말이 건네지는 순간 그 마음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상처는 혼자 있을 때 자라고 함께 있을 때 아물기 시작한다. 말 한마디가 마음을 얼마나 움직이는지 사람은 살아가며 수없이 경험한다. 가벼운 말이 오래 상처로 남는 이유도, 따뜻한 말이 오래 힘이 되는 이유도 그 말이 마음의 중심에 닿기 때문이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향하는 손길이다. 그 손길이 부드러울수록 상처는 더 빨리, 더 편안하게 치유된다. 그래서 메난드로스는 말한다. 상처 입은 마음에는 말이 의사다. 이 말은 말을 조심하라는 당부이기도 하고 말을 아끼지 말라는 격려이기도 하다. 말은 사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지만 바로 그 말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따뜻한 말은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상처를 어루만진다. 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조용한 힘이다. 큰 행동보다, 잘 준비된 위로보다 가끔은 가벼운 한 문장이 사람의 마음을 더 깊이 살린다. 말이 가진 힘은 그 단순함 속에 있다. 단순하지만 진심일 때 그 말은 마음 깊은 곳까지 도달한다. 상처가 깊을수록 사람은 더욱 말을 잃어버린다. 말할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을 꺼낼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럴 때 누군가 조용히 건네는 말 한마디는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준다. 그 말이 정답일 필요도 없고 모든 상황을 해결해 줄 필요도 없다. 그저 마음을 향해 다가오는 말이면 그걸로 충분하다. 상처는 누군가의 잘못된 말에서 생기기도 하지만 치유 또한 말에서 시작된다. 말이 상처가 되는 것은 서투른 마음 때문이고 말이 위로가 되는 것은 따뜻한 마음 때문일 뿐이다. 마음을 담아 건넨 말은 언제나 누군가에게 기대가 되고 쉼이 된다. 그 기대와 쉼이 상처를 천천히 닦아낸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상처를 스스로 다룰 줄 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말은 상처를 혼자 견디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조용히 알려준다. 말을 나누는 순간 그동안 버티느라 혼자 견뎠던 마음이 살짝 풀리고 그 틈 사이로 위로의 숨결이 스며든다. 말은 마음 깊은 곳에서 상처의 무게를 덜어준다. 괜찮아요라는 말이 어떤 상황에서 들려도 사람을 가볍게 하는 이유는 그 말이 상처를 없는 것처럼 만들지 않고 그저 견딜 수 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이다. 상처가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다. 다만 그 상처를 안고도 다시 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것. 그것이 말의 힘이다. 말은 마음을 움직이는 숨결이면서 또한 마음을 붙잡아 주는 끈이다. 어떤 말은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고, 어떤 말은 지친 마음에 기대게 하며, 어떤 말은 다시 일어날 용기를 만든다. 그 모든 변화는 짧은 한 문장에서 시작되기도 한다. 말은 길지 않아도 되며 큰 의미를 담지 않아도 된다. 그저 진심이면 그 말은 곧 마음의 약이 된다. 상처를 가진 마음에는 가끔은 자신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말은 들어주는 마음을 확인시키는 표시이고, 듣는다는 행위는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행동이다. 말이 오가는 동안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다리가 놓인다. 그 다리는 마음이 고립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따뜻한 길이다. 말은 결국 상처를 다독이는 손길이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손길은 마음을 감싸고 서서히 상처를 덜어내며 다시 살아갈 힘을 준다. 메난드로스의 말처럼 상처 입은 마음에게 말은 단순한 위로나 문장이 아니라 진짜 의사처럼 가장 먼저 필요한 치료가 된다. 상처는 겉으로 보이지 않을 때가 더 많다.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도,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내는 사람도 마음속 깊은 곳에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작은 흉터 하나씩은 품고 산다. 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옅어지기도 하지만 문득 어떤 말에 다시 아파질 때가 있다. 그럴 때마다 깨닫는다. 말이 마음을 다치게도 하고 말이 마음을 살리기도 한다는 사실을. 말은 상처가 들어있는 마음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다리다. 행동보다 빠르고 위로보다 먼저 도착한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가슴을 묵직하게 누르던 감정을 순간적으로 풀어줄 때가 있고, 아무도 몰랐던 아픔을 그 한마디가 대신 알아줄 때도 있다. 그래서 상처를 견디고 있는 마음은 말을 통해 단 한 번이라도 자신이 보이는 경험을 원한다. 상처가 더 깊어지는 순간은 말이 없을 때이다. 돌봐달라는 마음을 표현할 수 없을 때, 누구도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 입을 닫아 버릴 때, 상처는 조용히 안쪽으로 파고든다. 그때 필요한 것은 길고 복잡한 설명이 아니라 마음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는 단순한 말 한마디다. 듣고 있어요. 그 한 문장만으로도 상처는 숨을 고르고 다시 올라올 힘을 얻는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순간 이미 치유의 절반을 건넌다고 한다. 왜냐하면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자신의 아픔을 스스로 인정하고 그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조금 맡긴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 맡김은 마음의 무게를 줄여주고 혼자서 버티던 부담을 타인의 말과 온기로 나누게 만든다. 이 나눔이 바로 마음을 살리는 치료다. 말은 상처를 즉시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 하지만 상처가 스스로 아물기까지 그 시간을 견딜 힘을 주는 것은 말밖에 없다. 그럴 수도 있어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 마음이 이해돼요. 이렇게 짧고 담담한 말들이 혼란스러웠던 마음의 방향을 천천히 돌려놓는다. 이 말들은 상처를 덮는 붕대처럼 마음을 보호해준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이유는 그 사람이 약해서가 아니라 말이 마음을 견디게 하는 힘이라는 것을 어른이 될수록 알게 되기 때문이다. 말 한마디면 충분할 때가 있고 그 한마디가 어떤 사람에게는 며칠을 버틸 힘이 되기도 한다. 말은 작지만 그 울림은 오래 머문다. 상처 입은 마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고통이 아니라 혼자 남겨지는 것이다. 말은 그 고립을 깨뜨린다. 말이 오가는 순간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한 연결이 생기고 그 연결이 마음을 붙잡아 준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만으로 상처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아물기 시작한다. 그래서 메난드로스는 말이 의사라고 했다. 말은 처방전 없이도 마음을 다독이고 이유를 묻지 않고 사람을 받아들이며 상처에 필요한 온도를 맞춰준다. 상처 입은 마음은 말이라는 약을 통해 다시 살아갈 힘을 찾는다. 상처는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저 깊숙한 곳에 잠시 숨어 있을 뿐 어느 순간 작은 말 하나에도 다시 아파질 때가 있다. 그럴 때 우리는 깨닫는다. 말이 마음에 닿는 방식은 생각보다 훨씬 섬세하다는 사실을. 말 한마디는 때로는 상처 위에 소금을 뿌리기도 하고 때로는 그 상처를 조심스레 감싸는 붕대가 되기도 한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오며 여러 번 다치고 여러 번 일어섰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가장 큰 위로는 대단한 해결책이 아니라 조용한 말이었다는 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된다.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아요. 이 한마디가 상처를 감싸주고 닫혀있던 마음을 살짝 열어준다. 이렇게 말은 상처 위에 놓이는 부드러운 손길과 같다. 마음은 누군가가 진심으로 건넨 말 하나만으로도 표면이 조금씩 풀리고 굳었던 감정이 천천히 녹아내린다. 말이 가진 힘은 상대의 마음을 판단하지 않고 그 마음을 그대로 인정해 줄 때 가장 크게 발휘된다. 그래서 누군가의 따뜻한 말은 오랫동안 마음속에서 울린다. 그 울림이 사람을 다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된다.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 않아도 괜찮다. 말은 상처를 없던 것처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안고도 다시 하루를 걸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마음을 치료하는 과정은 항상 천천히 이루어진다. 급하게 고치려 하면 오히려 더 아파지고 조금씩 들여다보며 말을 나누는 동안 상처는 서서히 아물어간다. 그 느림을 이해하는 것이 말의 역할이기도 하다. 우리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조용한 말이 더 큰 힘을 가지는 이유는 삶의 고통을 많이 경험할수록 그 고통을 덜어주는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이다. 말의 온도는 그 사람의 마음의 온도이고 그 온도가 따뜻할수록 말은 깊은 곳까지 내려가 상처를 부드럽게 만진다. 말에는 시간이 담기고 경험이 담기고 사람의 삶이 담긴다. 상처 입은 마음 앞에서는 문장이 길어질 필요가 없다. 오히려 짧은 말이 더 정확하게 닿을 때가 있다. 내가 있다. 듣고 있다. 내 마음은 틀리지 않았다. 이 짧은 말이 어떤 화려한 위로보다 더 깊게 스며든다. 상처는 복잡한 도움이 아니라 따뜻한 존재를 필요로 한다. 그 존재가 말을 통해 전해진다. 말은 사람을 다시 삶으로 돌려보내는 힘이다. 지쳐서 멈춘 마음에 조용히 불빛을 켜주듯 짧은 문장 속에서 사람은 다시 걸을 이유를 찾는다. 그 이유가 아주 작아도 괜찮다. 작은 말 한마디가 지친 마음을 다시 꿈틀하게 하고 어둠 속에서도 조금은 앞으로 향하도록 도와준다. 메난드로스가 남긴 이 말은 말이 왜 필요한지, 우리가 왜 서로에게 말을 건네는지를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깊게 설명한다. 상처 입은 마음에게 말은 약이고 쉼이고 다시 살아갈 힘이다. 그 단순한 진실이 우리 삶을 다정하게 묶어준다. 상처는 때로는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더 오래 남는다. 겉으로는 다 나은 것 같아도 아주 작은 말 한마디에 다시 아프게 뛰어오르고 웃고 있는 순간에도 속에서는 여전히 오래된 흔적이 따갑게 남아있다. 그 상처를 완전히 지울 수는 없지만 그 상처를 덜 아프게 만들 수는 있다. 그 일을 해내는 것이 바로 말이다. 말은 마음을 어루만지는 가장 부드러운 도구다. 칼처럼 날카로운 말은 작은 상처에도 다시 흠집을 내지만 따뜻한 말은 상처 주변을 천천히 감싸며 그곳을 편안하게 해준다. 말의 온기는 사람을 붙드는 힘이 되고 말의 부드러움은 사람을 다시 숨쉬게 한다. 상처가 깊을수록 사람은 더 크게 외로움을 느낀다. 그 외로움은 누가 곁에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보여줄 용기가 없어서 생긴다. 하지만 말은 그 용기를 대신 내주기도 한다. 누군가가 먼저 괜찮아, 너의 마음 이해해. 그 말 한마디를 건네면 닫혀있던 마음이 아주 느린 속도로 기지개를 켠다. 말은 마음을 깨우는 신호다. 때로는 내가 누군가에게 건넨 말이 그 사람의 하루를 바꾸기도 한다. 그리고 우리가 듣는 말 역시 그날의 무게를 가볍게 하거나 어둡던 마음의 작은 불빛을 켜주기도 한다. 말은 주고받는 순간 그 힘을 서로 나눠 가진다. 이렇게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치유를 순환시킨다. 우리는 인생에서 수많은 상처를 만나지만 그 상처마다 우리를 살린 말이 하나씩 있다. 당시에는 지나가는 위로처럼 들렸을지라도 돌이켜보면 그 말이 있어서 하루를 버틸 수 있었고 다시 걸음을 옮길 힘을 얻을 수 있었다. 말은 그렇게 숨은 의사처럼 가장 약한 순간에 가장 가까이 와준다. 상처는 참아내기만 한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말은 그 상처를 지나온 마음을 인정하고 그 시간의 아픔을 꺼내어 숨을 쉬게 한다. 상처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마음을 붙잡아주고 그 마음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작은 힘을 불어넣는다. 치유는 바로 그 힘에서 시작된다. 상처를 가진 마음에는 늘 말이 필요하다. 말은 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치료다. 약보다 빠르고 행동보다 깊고 침묵보다 정확하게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 단 한 문장으로도 사람을 다시 살아가게 만들고 지쳐있는 마음을 다시 세상으로 데려온다. 메난드로스의 이 말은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조용한 당부다. 누군가의 말이 상처를 남기기도 하지만 따뜻한 말은 그 상처를 치유한다. 그래서 우리가 건네는 모든 말은 누군가의 마음을 고칠 수도 있고 누군가의 하루를 붙잡아 줄 수도 있다. 말이 가진 이 힘을 안다면 우리는 더 부드러운 마음으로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다. 말은 마음의 의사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 누군가의 상처에 작은 약이 될 수 있다.